안녕하세요. 남서방티비 남재현입니다. 오늘은 뱃살의 원인과 대책 일곱 번째 동영상 얘기해 드릴게요. 오늘은 이제 먹는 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드릴게요. 탄수화물과 뱃살 과의 관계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드릴게요. 먹는 거에 대해서도 좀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하는 게, 방송에서도 의학 프로가 너무 많고요. 근데 어떤 때는 뭐 탄수화물이 나쁘다 그랬다가 또 고기도 나쁘다 그랬다가 뭐 서양식 식습관이 나쁘다 그랬다가 뭐 여러 가지 얘기를 해서 헷갈리는 수가 많아요. 요즘엔 또 탄수화물은 아예 적군으로 생각을 해서 탄수화물 중독에 대해서도 많이 얘기를 해서 탄수화물은 무조건 나쁘다 뭐 이런 얘기도 많이 하고 하는데, 거기에 대해서 제가 오늘 결론을 좀 내드릴게요. 제가 우리 백년손님 후포리 촬영을 가는데 한 번은 우리 장모님이랑 후포리 어르신들이 있어요. 후타상 후포리 타짜 삼인방이라고. 근데 이분들이 다 좀 뚱뚱하셔가지고 살을 좀 빼야지 빼야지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근데 한 번은 갔더니 그 살 빼는다고 그 당시에 유행했던 야채 주스, 녹즙 주스 이걸로 이제 한두 끼 건너뛰고 이걸로 해서 살을 좀 빼시겠다고 방송에서 그때 유행했었거든요. 그래서 하시는데 제가 그냥 시급해가지고 절대 안 된다 말린 적이 있는데, 실제로 우리 그분들이 식사를 하시는 거 보면 육류는 거의 잘 드시지는 않아요. 잘 먹지를 않아 와서 그런지 또 치아도 좀 안 좋아서 그런지 고기 먹는 거는 그렇게 즐겨하지 않으시고, 물론 식단이 이제 해변가다 보니까 생선이나 이런 어패류 같은 거는 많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밥은 한 공기씩은 꼭 드셔요. 어차피 나이 드신 어르신들은 이제 밥이 보약이다 해서 밥은 한 공기는 꼬박 챙겨 드시고, 이제 반찬이 김치나 젓갈류 같은 것들도 좀 있고, 그리고 또 양은 그렇게 뭐 많이 드시지는 않아요. 근데 이분들이 살이 찐 이유는 서구식 식습관 때문에 살이 찐 거는 아니셔요. 이분들은 사실은 탄수화물 과다 때문에 온 거거든요. 식사도 이제 그렇지만 식사 후에도 이제 좀 심심하거든요. 주전부리 같은 것도 많이 하시죠. 왜냐하면 주전부리 하는 이유가 있어요. 그거는 다음 영상에서 제가 얘기를 해드리고요. 주전부리를 하게 되면 시골에서는 과일이 많더구만요. 후포리 촬영 가면서 좀 미안한 마음에 처음에 과일을 파인애플이랑 들어서 그래도 몇십만 원 하는 과일 세트 한번 가져갔는데 뭐 별로 뭐 반기하지 않으시더라고요. 그래서 가만히 보니까 과일이 많아, 시골에는. 뭐 실제로 농사 도마도다 뭐 이런 거 수박도 하고 뭐 시장에 가면은 과일이 아주 값싸게 많이 나와 있어서 굉장히 쉽게 접하고 많이 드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과일 바구니도 싫다 하시더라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견과류 같은 세트를 좀 한번 또 갖다 드렸는데 그것도 별로 이렇게 탐탁지 않아 하시더라고요. 왜냐하면 보니까 견과류도 많이 드셔요. 밭에도 밤나무도 있고 잣나무도 있고 호두나무도 있고 많이 있어요. 그래서 그것도 값싸게 그리고 쉽게 접하시더라고요. 사실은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제가 이제 봉투를 좀 갖다 드렸는데 역시 시골 어르신은 현금이 최고인 것 같아요. 그 다음부터 많이 좋아하시던데 과일류 같은 거 참 많이 드시고, 이제 시골에서는 떡을 또 많이 드시는 것 같아요. 삼백육십오 일 어딘가 집안에 떡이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보니까 뭐 무슨 잔치 있으면 떡하고, 또 뭐 생일이라도 떡하고, 김장하고 품앗이하고도 떡해서 돌리고, 마을회관에도 또 수시로 인절미다 뭐 쑥떡이다 해가지고 떡을 참 많이 드시더라고요. 그래서 실제로는 탄수화물 섭취가 많아요. 사실은 이분들이 젊은 시절에는 참 먹을 게 많이 없어서 밥도 보리밥조차도 사실은 배불리 못 먹던 시기에 칠십 년대 팔십 년대 들어오면서부터 먹는 게 농어촌이라 그래도 궁궁한 건 아니기 때문에 옛날에 그런 생각에서 이제 그런 것들을 많이 먹다 보면 탄수화물 과잉에 의한 비만이 올 수가 있죠. 탄수화물은 단백질이나 지방과 달리 전량 흡수가 되고요. 왜냐하면 우리 몸에서 참 요긴하게 쓰는, 그리고 아주 효율이 좋은 영양소거든요. 제일 차적으로 쓰는 게 우리 탄수화물을 분해해서 만드는 포도당이기 때문에 탄수화물은 전량 흡수를 합니다. 옛날에 제가 시골에서 가면은 밥심이 보약이다 해가지고 낮에도 밥을 거의 이 층 밥으로 해가지고 많이 먹었어요. 밥을 주로 먹을 때 보면은 양푼에다가 뭐 고추장 비벼가지고 열무김치 좀 넣어서 비벼 먹거나 뭐 된장찌개나 이런 거 풋고추 찍어가지고 이렇게 먹고 해서 거의 탄수화물 섭취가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 가까이 되지 않을까. 고기는 먹기 힘들잖아요. 시골에서 고기는 명절 때나 먹고 하지 평소에 뭐 닭고기, 소고기 먹진 않거든요. 일반적으로 하여튼 고기는 비싸기 때문에 그렇게 쉽게 접하는 식재료는 아니었고, 그래서 이 탄수화물을 많이 먹었는데, 그럼 옛날에도 탄수화물 그렇게 많이 먹었는데 왜 뱃살이 없느냐? 그렇게 탄수화물 위주의 식사를 해도 그 자체가 넉넉하게 먹지 못했거든요. 옛날 분들 같은 경우에 실제로 아침은 또 든든하게 먹고 점심도 일해야 되니까 든든하게 먹지만 사실 저녁을 안 먹는 경우가 우리 많았어요. 우리 조상들은 저녁 때는 그냥 간단하게 먹거나 일찍 잠자리에 들거나, 그래서 밤새 배고파서 밤잠을 설치는 경우도 많았다고 하죠. 그래서 우리나라 인사는 굿모닝이 아니라 잘 주무셨습니까 하는 게 밤사이에 배고파서 잘 잤느냐 이런 의미라는 얘기도 있고 한데요. 하여튼 우리 탄수화물 위주의 식사를 했지만 그게 풍족하지 않았기 때문에 뱃살로 되지는 않았다. 우리가 적정량의 탄수화물 섭취를 통상 한 오십오에서 육십 퍼센트, 지방 한 이십오 퍼센트, 단백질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를 보는데 이 정도는 먹어줘야 사실은 돼요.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얘기를 했지만 우리가 신석기 시대 때 시작해서 탄수화물을 주요한 에너지원으로 섭취를 하기는 했는데요. 에, 그 양이 많지 않았기 때문에 그게 뱃살로 연결이 안 된 건데, 우리가 이제 현대에는 먹으려면은 무궁무진 먹을 수가 있어요. 탄수화물. 또 탄수화물이 맛도 있고요. 또 탄수화물이 아까 에너지원으로 유용하게 쓰기 때문에 좀 노동을 하거나 또 두뇌를 많이 사용하거나 할 때 달달한 초콜릿이나 사탕 같은 거 먹으면 정신이 퍼쩍 나요. 기분도 좋아지고, 이 탄수화물 같은 게 들어오면 세로토닌 분비를 또 촉진시켜서 행복감도 느끼고 해서 탄수화물 중독에도 빠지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고 할 정도로 탄수화물을 우리 몸에서 필요한, 그리고 유용하게 쓰는 영양소이기 때문에 흡수를 한다. 다만 이게 이제 많아지면 흡수는 다 하는데 우리가 탄수화물은 무궁무진 사용을 하는 게 아니고 쓰다 남는 게 있을 거 아니겠어요? 그러면 저장을 해요. 통상 한 간에 한 사백 그램, 또 글라이코젠으로 형태로 저장을 하는데 근육에 한 육백 그램 정도 저장을 해요. 그래서 저장했다가 또 이제 쓰고 하는데요. 근데 이 저장 창고도 넘어가게 되면은 탄수화물은 중성지방으로 바뀝니다. 그래서 지방으로 축적이 되는데, 성인이 돼서의 지방의 축적은 다 내장지방으로 축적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뱃살과 깊은 연관이 있기 때문에 뱃살과 탄수화물은 밀접한 관계가 있다. 그렇다고 해서 그럼 탄수화물을 끊을 것이냐? 아까도 얘기했지만 탄수화물은 아주 유용한 영양소이기 때문에 우리가 탄수화물이 부족하게 되면은요, 근육을 분해해서 포도당으로 만들어서 쓰거나, 또는 그 다음 단계는 지방을 분해해서 케톤체를 만들어서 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탄수화물이 많이 고갈이 될 정도의 지속적인 운동을 하거나 노동을 하게 되면은요, 근력이 많이 약화가 될 수가 있어요. 근육을 갖다 쓰기 때문에. 또 한편으로는 지방을 분해해서 쓰기는 쓰는데 케톤체를 통해서 이제 우리가 에너지원을 쓰는데, 얘가 이제 벙커씨유 같은 에너지 효율이 좋지 않다 했잖아요. 좀 둔해져요. 그래서 이제 포도당이 들어가야 정신이 번쩍 든다 하는 말이 이제 그 말인데요. 그래서 적정량의 탄수화물은 섭취를 해줘야 된다. 과잉의 섭취가 문제지 적정량의 섭취는 문제가 되지 않는다. 그래서 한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 수준에서의 탄수화물 섭취는 하고 과잉이 되지 않도록 조심하시면 되고요. 우리 당뇨병 환자들도 탄수화물을 전혀 안 먹는 경우도 있는데 그럴 필요는 없고요. 적정량의 탄수화물 섭취를 하셔도 되고, 내가 만약에 점심때 짜장면이나 국수나 이런 밀가루 음식을 먹거나 빵을 먹거나 할 수도 있어요. 다만 그러면 그 다음 끼니 저녁 때는 밥량을 좀 줄이고 채소류나 야채류 같은 거 또는 단백질 섭취를 좀 더 늘려서 하루에 들어오는 탄수화물 한 오십오에서 육십 퍼센트로 이렇게 조정해 주시면 되고요. 탄수화물을 먹어야 사실은 에너지 효율이 좋기 때문에, 그리고 사실 고기나 이런 건 너무 비싸거든요. 시-, 요즘에 뭐 저탄 고지방 식사 뭐 이런 것들도 있고 한데 사실은 비효율적이라고 저는 생각이 되고요. 이 지출되는 식비도 예, 많아질 수 있고요. 얼마든지 적정량의 탄수화물 섭취를 통해서 뱃살 뺄 수 있기 때문에 예, 완전히 탄수화물을 끊을 필요는 없다. 어느 정도는 이제 먹어줘야 되고, 특히 이 뱃살이라는 거는 시간이 좀 필요하거든요. 갑작스러운 탄수화물의 섭취 저하, 많은 시간에 저강도 중중도의 유산소 운동을 하면은요, 오히려 근육이 빠질 수도 있기 때문에 천천히 멀리 보고, 어, 적정량의 탄수화물, 그리고 체중을 좀 감량하고 싶다면 약간 줄이는 정도 수준으로 해서 지속적인 유산소 운동과 동반이 될 때 뱃살이 빠질 수가 있기 때문에 너무 탄수화물을 무서워하지 마시고 적정량은 드시고, 하지만 많아지는 건 안 된다 명심하시고요. 우리가 탄수화물 때문에 진행이 좋아졌거든요. 어느 정도는 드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뭐든지 과유불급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지방과 뱃살에 대해서 강의 동영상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